그런가 하면 북한은 또 미사일을 쐈습니다. 신형 전술유도 무기 시험발사 성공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표현이 눈에 띕니다. 바로 전술핵 운용. 대놓고 핵을 쏠 수도 있다. 우리를 위협하는 겁니다. 염정원 기자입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신형 전술유도 무기 시험 발사를 참관하셨습니다.
북한 매체들이 이동식 발사 차량에서 시뻘건 불길을 내뿜으며 솟구치는 신형 미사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관한 이번 신형 미사일이 전술핵 운반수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술핵 운용의 효과성과 화력 임무 다각화를 강화하는 데서 커다란 의의를 가집니다.
우리 합동참모본부는 북한 보도 직후에야 어제 오후 6시쯤 함흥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쏜 두 발의 발사체를 포착했다고 뒤늦게 공개했습니다. 고도 25km까지 솟구쳐 110km를 날아간 미사일의 최고 속도는 마하 4.0 이하로 관측됐습니다. 북한의 이번 신형 전술 유도 무기가 남한 핵공격에 이용할 단거리 탄도미사일 개발인데도 합참이 그 위험성을 과소평가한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비행 특성으로 봐서는 이제 방사포의 비행 특성하고도 아주 비슷하거든요. 발표를 할 큰 이유를 좀 판단을 못한 것 같아요.
북한 선전 매체들은 내일부터 28일까지 실시되는 한미 연합지휘소 훈련을 두고도 불을 즐기는 자 불에 타 죽기 마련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염정원입니다.